에, 고추약을 주고 있습니다. 병충해 방제를 한참 해야 될 시기죠. 어, 우선 어, 프로키온이라고, 어, 이것은 그 탄저병 그 예방약입니다. 살균제. 아, 이걸 지금 이십 리터에 에, 이십 밀리그램 요거 한 뚜껑을 주고 있습니다. 탄저병 예방. 에, 일주일에 한 번씩은, 예, 줘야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램페이지, 에, 램페이지는 이 살충제인데요. 꽃노랑 총채벌레와, 어, 응애, 점박이 응애, 에, 그 다음에 그 담배나방, 목화잎, 에, 밤나방, 파방나방, 아, 차응애, 이런 그, 그 나방 종류와, 어, 그 다음에 꽃노랑 총채 예방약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램페이지를, 아, 요것도 세 뚜껑, 아, 한 이십 밀리리터를 그 이십 리터에다 그 희석을 합니다.
아, 그 다음에 아, 굿바이러스. 아, 이것은 어, 그 칼라병 예방, 칼라병 예방 및 경감제입니다. 아, 고추와 토마토 이런 거 했는데, 아, 먼저번에 램페이를 뿌렸어도 지금 그 한 고추 칠백육십 개 심은 것 중에서 칼라병 기운이 있는 거, 어, 두 개를 발견을 했습니다. 아, 두 개. 근데 이걸 예방을 했는데도 이렇게 됐으니까, 이것도 그 칼라병 그, 어, 그, 그, 예, 그 내성계 계통을 심었는데도 칼라병이 조금, 조금 보-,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그 칼라병, 어, 그 피해 예방 및 경감제를, 어, 뿌리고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 비가 요즘 자주 오니까, 어, 전착제를 같이 섞어서 줘요. 전착제를, 어, 비가 와도 약이 씻겨 내려가지 않게 요거, 예, 한 뚜껑을 줍니다. 아, 팔 밀리리터, 팔 밀리그램을 줍니다. 예, 고추밭에 약 줘야 될 시기입니다. 지금, 어, 장마철이죠. 장마철에는, 어, 특히 그 탄저병, 탄저병을 그 예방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. 비 오기 전, 그리고 비가 오-, 그치고 난 후 바로 햇빛이 들면은 탄저병 약을 줘야 됩니다. 어, 탄저병을 약을 안 주면 그, 어, 고추 농사 바로 아웃입니다. 아웃. 고추 농사 아웃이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줘야 될 게, 어, 에, 담배나방약이죠. 담배나방약하고 칼라병 예방약을 줘야 됩니다. 담배나방, 어, 고추에 곤욕을 뚫는 그 무서운 벌레 있죠. 아주 초토화시켜요. 그거를 안 주면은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고추에, 에, 탄저병약, 그 다음에 담배나방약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칼라병약이죠. 어, 칼라병약을 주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뭐냐면, 아, 미량요소 영양제를 줘야 됩니다. 어, 그래야지 고추가 튼튼하게 잘 자라죠. 어, 추비가 들어가야 되고, 예, 저는 그 잘 자람, 찬민의 바이오 미네랄, 아, 잘 자람을 벌써 그 네 번째 주고 있어요. 어, 고추가 굉장히, 아, 이 미네랄 영양제를 먹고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작물 생, 어, 생육용 자재 찬민의 잘 자람을 줍니다. 벌써 이렇게 갉아먹었죠. 아마 이건 지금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. 속에 보면은 밑에까지 내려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벌써 파먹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
찾아야 되는데요. 실제로 파먹. 아하, 칼라병 증세가 와 있는 게 있네요. 예. 고추가 얼룩덜룩 돼 있죠. 내병계 계통을, 칼라병 내병계 계통을 했고, 어, 그 꽃노랑 총채벌레 예방을 했는데도 이렇게 칼라병 증세가 있네요. 아, 오늘 칼라병 약도 다시 또 해야 되겠습니다. 에, 고추에 약을 주고 있습니다. 탄저병 약과 칼라병 약, 그 다음에 꽃노랑 총채벌레 약, 아, 그 다음에 그 진딧물 약, 아, 이렇게 영양제하고 또 영양제도 들어갔죠. 잘 자란 영양제. 아, 이렇게 그 믹서를 해서 혼용을 해서 지금 고추에 약을 주고 있습니다. 이제 고추는 지금 한참 약을 줘야 될 시기예요. 예, 일주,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제 약을 줘야 됩니다. 탄저병하고 특히, 에, 그, 에, 칼라병, 그 다음에, 아, 그, 어, 살충제를 주고, 요즘 역병약은 잘 안 주, 안, 저기 그, 다 같이 돼 있죠. 어, 그래서 약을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내지 열흘에 한 번씩은, 어, 탄저병, 담배나방약, 어, 담배나방약 꼭 주기 줘야 됩니다. 예, 저는 지금, 아, 지금 에, 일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조금 방제 시기를 또 조금 늦췄어요. 놓쳤어요. 그래서 지금 담배나방이 좀 많이 와 있는 상태인데, 지금 이거를 담배나방 약을 뿌리고 부비트랩, 막걸리 부비트랩을 만들어 보, 만들어서 아, 요거를 좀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담배나방 약도 같이 주고 있는데, 아, 요거 끝나면은 그 막걸리 부비트랩 그것을 만들어서 아, 고추밭에 여러 곳에다가 아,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고추인데요. 어, 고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에, 지금 내일부터 비가 온다 그럽니다. 내일부터 비가. 어, 비가 오는데 제일 비가 오면은 제일 그 심한 병이 아, 탄저병이죠. 탄저병하고 무름병인데, 장마가 되면 탄저병하고 무름병이 됩니다. 아, 그래서 탄저병 약을 아, 비가 오기 전에, 비 오기 전에 주고, 또 비가 오고 나서 바로 줘야 됩니다. 오늘 약을 줬는데 비가 많이 쏟아졌다. 그리고 비가 온다고 약을 안 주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잠깐 해가 비치는, 잠깐 비가 그친 사이를 이용해서라도 어, 고추는 탄저병 약을 줘야 됩니다. 이걸 한 일주일 열흘 안 주고 있다가, 비 온다고 안 주고 있다가 잠깐 햇빛이 나면은 금방 탄저병이 들어버려요. 그러니까 어, 그 탄저병 약 주는 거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. 아, 고추가 달린 게 보통 아니네요. 이게 이제 이거, 이거 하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커야지 장에 나가면은 쉽게 팔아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약을 줄 때마다 여기 영양제를, 잘 자란 영양제를 줍니다. 어, 지금 어둠이 거의 이제 깃들은 여덟 시가 넘었어요. 아, 고추밭에 약 주는 시간은 해 뜨기 전, 해 뜨기 전과 해 지고 나서 직후, 어, 그때 줘야 제일 적기입니다. 그래야 어, 살균작용도 잘 되고, 그 다음에 벌레들이 어, 해 뜨기 전과 해 지고 나서 한참 이제 그 뜨거움을 피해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때 에, 약을 주면은 직접적으로 벌레들한테 침투가 돼 가지고 벌레들을 박멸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고추가 정말 잘 됐어요. 그러니까 좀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, 어, 굉장히 판박할 만큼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, 어, 고추는 어, 장마철을 전후해서 탄저병이 급속도로 번집니다. 탄저병 제일 중요하죠. 탄저병. 아, 그 다음에 담배나방, 담배나방, 예, 고추의 군역을 뚫는 무서운 담배나방. 그 다음에 칼라병입니다. 아, 이게 해안가를 중, 중심으로 지금 급속히 번지고 있고, 아, 농약방에 며칠 전에 가봤더니, 아, 이곳 그 경기도 평택 일원에도 음, 칼라병 피해가 굉장히 심해서 그 칼라병에 든 고추를 가지고 이게 무슨 병이냐고 여태까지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, 칼라병은 벌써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한 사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이게 급속도로 번져서 농가에, 고추 농가에 무, 무섭도록 번지고 있습니다. 아, 고추가 벌써 제 어깨까지 자랐네요. 어깨까지. 이제 며칠 있으면 첫물 고추를 수확하게 될 것입니다. 날씨가 이제 장마철이 됐는데요. 아, 장마철에 그 고추 약 주는 것은 비 오기 전과 비가 오고 나서 바로입니다. 특히 비가 오고 나서 햇빛이 강렬하게 비추면은 아주 탄저병은 그때 굉장히 에, 활동이 심하게 돼가지고 급속히 번져요. 하루, 하루 사이에 그냥 딱 번져버릴 수가 있는 것이 탄저병입니다. 그래서 탄저병 방제에 어, 철저를 기해야 될 그러한 시기입니다.